안녕하세요, 비오비 밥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의 챌린지 주제는 바로 슬로우 버피 챌린지입니다. 하체부터 그 다음에 우리 상체까지 푸시업 동작이 들어가기 때문에 근력 운동까지 효과가 있습니다. 자, 처음에 앉았을 때 땅을 짚어요. 그 다음에 한 발 한 발 일직선 만들고 천천히 웨이브 내려갑니다. 자, 가슴까지 닿은 거 확인. 반대로 웨이브 푸시업 한 발 한 발. 끝나지 않았어요. 자, 뒤로 깍지 끼고요. 무릎이랑 팔꿈치 터치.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해볼 겁니다. 자, 준비하겠습니다. Ready, 출발! 자, 하나씩 one, two, 웨이브 up. 하나, 둘, 터치, 터치. 이렇게 하나. 다시 one, two, 웨이브 올라오고 하나, 둘, one, 둘. 자, 다시 저는 매트 위에서 갑니다. 천천히 one, 하나, 둘, one, 셋. 자, 몸이 딱 일직선 이렇게 유지. 웨이브 up, 하나, 둘, 쭉. 이렇게. 자, 슬슬 이제 자극이 오시죠? 웨이브 up, one, two, 쭉, 쭉. 다시 one, two, 웨이브 up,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one, two, 웨이브 up, 하나, 둘, one, two. 자, 이제 일곱 개. One, two, 다시 웨이브 up, 하나, 둘, one, two. 다시 쭉. 다시 내려오시고 왔다가, 자, 숨이 조금 차시죠? 둘. 자, 한 개만 더. One, two. 다시 up. 하나, 둘, one, two. 자, 잠깐 유지. 호흡 한번 돌립니다. 자, 쉴 때는 자, 손발을 이렇게 털어주셔야 돼요. 발 이렇게 털고 긴장을 풀고요. 자, 한 번 더 갈게요. 열 개씩 끊어서 갈 거예요. 준비, 시작. 자, 다리 하나씩 웨이브 했다가 올라오고 당기고 one, two. 다시 하나, 둘. 다시 up. 당기고 하나, 둘. 팔꿈치랑 무릎이 하나씩 꼭꼭 닿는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올라오고 one, two, one, two. 다시 하나, 둘. 다시 up. 하나 더 올라왔다가 하나, 둘. 자, 열네 개. 다시 올라옵니다. 내려왔다가 올라오고 하나, 둘, 쭉. 자, 열다섯 개. 다시 하나씩 one, two, 웨이브 up.
다시 쭉. 자, 예전에 그 버피 테스트 챌린지 백 개 하는 걸 봤는데 그냥 영상으로 볼 때는 굉장히 힘들죠? 자, 열일곱 개. 근데 영상을 볼 때 별게 아닌데 실제로 해보면 여러분 힘들죠? 다시. 저 이제 거의 스무 개 다 왔어요. 자, 쭉 올라오고 하나, 둘, 쭉 열아홉 개. 다시 한 개만 더 하고 쉴게요. 야! 아, 자, 스무 개. 자, 잠깐 휴식. 여러분, 제가 예전에 버피 텔레, 테스트 백 개 챌린지를 봤거든요. 아, 좀 뭐 힘들어. 왜냐면 저는 축구 막 농구 이런 거 제가 진짜 잘해요. 정말 저 안 쉬고 막 뛰어다니는데 좀 뭐가 힘들어 이랬는데 제가 말이 좀 많아지죠? <laughs> 좀 힘들다는 거예요. 자, 바로 가겠습니다. 준비! 자, 시작! 다시 열 개. 웨이브. 다시 올라오고, 아이야. One, two, 아이고, 하나, 둘. 어. 아, 오늘 제가 밥을 아직 안 먹었어요. 힘이 조금 없는데 <coughs> 운동하시기 전에 밥 먹으면 올라오는 거 아시죠? 운동하기 전에는 웬만하면 안 먹고요. 자, 스물 이제 네 개. 운동하기 전에는 사과 주스나 가볍게 드링크 할 수 있는 거, 자, 스물다섯 개. 그런 것들 먹으면 좋아요. 그래서 저도 사과 주스는 제가 최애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비타민도 많고 아침에 공복으로 많이, 스물여섯 개는 아직도 다시 공복으로 할 때가 많은데 진짜 영양소도 많고 아침 대용으로 굉장히 좋아요. 자, 스물여덟 개요 지금. 다시 웨이브 천천히 저 따라오세요. 제가 <laughs> 체력이 나쁜 편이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힘드시죠? 자, 한 개만 더 하고 쉴게요. 자, 다시. 자, 서른 개. 자, 이제 절반 이상으로 왔는데, 자, 아침을 이렇게 먹어야 되냐 안 먹어야 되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세요. 되도록이면 가볍게 드링크제 이런 것들 먹는 거 추천드려요. 아침에 밥 먹기 힘드니까. 자, 빨리 하라고 자꾸 뭐라 하시. 자, 다시 갑니다. 준비. 자, 열 개 시작. 하나, 둘, 웨이브. 자, 자, 하나, 후. 자, 호흡은 항상 힘들어갈 때, 밀 때 후 올라오고, 자, 서른둘. 다시 하나, 둘. 웨이브 up. 하나, 둘. 하나, 둘. 처음에 이렇게 깍지 꼈는데 굳이 완, 완벽하게 이렇게 할 필요는 없으니까 우리가 뭐 시험 보는 건 아니잖아요. 가볍게 약간 신용만 해주셔야 돼요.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제가 이거 운동도 하고 일도 해보고 하니까 막 바짝 해가지고 막 어? 하루에 막 몰아가지고 막 열두 시간 일하고 그래서 막 성과 내고 이런 것도 중요한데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 진짜 완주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서른여섯 개잖아요. 이렇게 뭐 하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 완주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인생에서. 어? 아무리 막 좀 <laughs> 빨리 갔는데 완주 못 하잖아요? 그거 기록도 안 쳐준다니까요. 아, 조금 느려도 괜찮아요, 여러분. 조금 느려도 제가 봤을 때는 완, 한 개만 더 합니다. 두 개? 개수 잘못 센 거 아니에요? 다시. 조금 느려도 괜찮아요, 여러분. 요거 제가 오십 개 제가 채우니까 여러분은 한 사십 개만 채워도 괜찮아요. 아, 그렇다고 막 중간에 멈추지 마시고 따라는 오는데 어, 사십 개다. 따라는 오시는데 중간에 너무 힘들잖아요. 한두 개 좀 못해도 괜찮아요, 여러분. 자, 열 개 남았어요. 자, 바로 이제 마무리 해볼게요. 좀 못해도 괜찮아요, 여러분. 끝까지 놓치지 말고 스킵하지 말고 따라만 오세요, 일단. 자, 열 개 마지막 갑니다. 시작. 자, 에이, 에이. 올라오고. 여러분, 요거 이렇게 끝까지 안 닿아도 됩니다. 응? 할 수 있는 만큼만. 마흔둘, 마흔둘, 자, 여덟 개 남았어요. 자, 인생이 진짜 길면 길고 짧으면 짧은데 저도 안 하던 막 공부를 막 한단 말이에요, 요즘에. 에? 막 진짜 요즘에 막 일이 많죠, 이제. 금리가 이제 곧 영 퍼센트대가 온다는데 은행에 넣어봤자 금리가 없대요. 이자가 없대, 이자가. 그럼 어떻게 공부해야지. 저도 제가 공부 잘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공부해야 돼. 자, 마흔다섯, 다섯 개 남았어. 아유, 씨. 자, 다 왔습니다, 여러분. 자, 올라오고 호흡 뱉어서 힘드세요. 후, 후. 자, 자, 네 개. 다시 왔고, 헐. 야, 씨. 이거 제가 봤을 때는 구기 운동보다 더 힘들어. 진짜로. 어우. 자, 다 왔습니다. 마흔여덟. 자, 두 개만 더 할게요. 후, 원, 투. 자, 뭐 마지막이야, 마지막. 해, 에. 마지막. 우에.
오케이. 자, mission success. 자, 여러분 완주하셨어요? 완주하셨어요? 자, 요거 다, 요, 요까지 하라고? 자, 왜 완주하셨나요? 자, 오십 개 챌린지 끝났는데 슬슬 땀이 올라오죠. 자, 오늘은 제가 봤을 때 요거 제가 약간 약한 맛으로 했거든요. 요거 약한 맛은 아닌 것 같고 이거 약간 그 중간 맛 정도 되는 거예요. 중간 맛. 그래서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자, 편안하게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편안한 잠자리, 편안한 휴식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안녕.
시작.